우마무스메 4월 모바일게임 글로벌적으로 따졌을 때 글로벌 3위가 바로 우마무스메. 지난달 이제 2021년 4월에 있었던 이제 모바일 게임들의 매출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붕괴3. 붕괴3 보니까 전체적으로 매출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네요. 지난번에도 좀 줄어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는 뭐가 없었나봐 많이? 근데 제가 찾아본 결과 이번 달, 그러니까 지난달에 붕괴3에서 나왔던 캐릭터가 한국 서버에서는 핵서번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냥 넌지시하게 그냥 전체적으로 다 그냥 반토막이 나 있네. SP 캐릭터라 그런 거야? 뭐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매출이 그래도 아직 잘 나온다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원신입니다. 원신이 드디어 대폭 하락했어요. 드디어 대폭 하락했어. 원신이 이렇게 하락한 거는 본 적이 없는데 출시가 9월 말이었으니까 10, 11, 12, 1, 2, 3, 4 7개월 만에 드디어 하락폭을 떴어요. 솔직히 그거기도 한데 뭐 이번에 이때 이게 4월에 있었던 이제 픽업들을 보면은 벤티, 타르탈리아 종려, 거기 뭐 추가적으로 로자리아였나? 추가 4성 신캐가 뜨긴 했었지만은 기본적인 골자는 뭐 복각이었기 때문에 사실 뭐 지를 만한 건 없었을 수도 있어요. 뭐 벤티라든지 타르탈리아 종려 다 복각이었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 당연히 안 질렀을 거고, 뭐 지른다고 해도 딱히 뭐 그렇게 뭐 별자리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추가적으로 스토리가 많이 없고 신규 지역이 아직도 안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사실상 1.2 패치에 나왔던 드래곤 스파인 이후에 신규 지역이 추가된 곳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5월 달에 이제 그 유라라고 하죠. 신규 5성 얼음 대검캐 걔가 나오니까 그때 매출이 오를 수도 있고, 매출은 저렇게 줄어들었어도 버는 건 존내 많이 벌어. 아직까지도 많이 버는 양상이지만 그래도 기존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입니다. 다음 명일방주입니다. 명일방주는 일단 전체적으로 중국 서버 이때는 뭐가 있었는지 정확히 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모르는데, 뭐 일본 서버, 한국 서버 이쪽에서는 4월에 이제 블레미샤인이 있었죠. 블레미샤인 픽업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4월 마지막인가? 4월 마지막쯤에 이제 머드락이랑 이제 로즈몬티스 한정가챠, 예, 감사축제 이벤트가 열리면서 한 번에 쫙 올랐네요 지금. 아마 이거는 4월 매출보다 5월 매출이 좀 더 기대될 법한, 머드락이랑 로즈몬티스가 확실하게 더 매출이 잡힐 수 있기 때문에 그쪽이 좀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대만 서버는 아마 좀 그 서버 그게 다른가 봐. 대만이 좀 더 느린 건지 빠른 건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미국 쪽이랑 한국 서버랑 일본 서버는 확실하게 오른 모습이 보이네요. 뭐 블레미샤인도 뽑은 사람들도 있을 거고, 뭐 이번에 감사축제 이벤트로 머드락이랑 로즈몬티스가 또 한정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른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또 머드락이 굉장히 또 나름 OP 디펜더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중국 서버는 5월에 켈시가 잡힐 때니까 오른다. 아, 그러면은 이제 5월 매출도 좀 기대를 해볼 법한, 명일방주도 나쁘지 않은 매출을 가지고 있다. 현재 일본에서 진짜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고 있어요 지금. 자, 다음은 소녀전선입니다. 소녀전선은 현재 뭐 솔직히 말하면은 이쪽 관련해서 <laughs> 소식을 많이 듣질 못해가지고 최근에 나온 거는 뭐 이제 솔직히 소녀전선 자체의 소식보다는 소녀전선의 이제 파생작들 있죠. 소녀전선 뭐 뉴럴 클라우드라든지 소녀전선 2라든지 뭐 역붕괴라든지 빵집 같은 거, 그런 것들에 대한 소식만 들어가지고 여기는 뭐 이제 사실 소녀전선도 소녀전선이지만 이제 후속작들도 이제 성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쪽을 좀 기대하고 있어서 그냥 이제 알아서들 하겠죠. 그래도 우중이가 그래도 나름 진짜 게임을 좋아하는 편을 넘어서 아예 그냥 그 게임 그 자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깔 수가 없어. 그래도 우중이가 게임을 챙겨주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laughs> 좋아하는 걸 빌어서 뭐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신기하게도 뭐 DJ맥스 콜라보, 건슬링거걸 콜라보레이션 뭐 그런 걸 다 땡겨왔는데 뭐 그렇게 비평받은 거는 많이 없어. 되게 어떻게 게임에 맞춰서 잘 맞추긴 했더라고요. 자, 다음은 벽람항로입니다. 벽람항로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대만 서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일단은 매출이 어느 정도 오른 상황인데, 벽람항로는 사실상 모든 매출이 그 스킨으로 이어지지 않나? 그래가지고 사실 뭐 이제 이쁜 스킨이 나오면은 사는 거고 아님 마는 거고. 근데 의외로 일본이랑 미국 서버가 매출이 의외로 높네. 야, 라투디 한 번 나오면 매출 급등하는 게임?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스킨 참 잘 내긴 해. 자, 다음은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입니다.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 같은 경우에는 왜 매출을 보느냐? 바로 이 게임은 이제 한국 서버가 이제 곧 나옵니다. 한국 서버가 곧 나오고 현재 사전 예약 중이고요. 근데 중국 서버는 마이너스 71%를 찍었네. 일본 서버에서 일본 유저들이 그렇게 막 엄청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서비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한데, 저도 이거 예전에 한번 해본 적이 있었죠. 왜 어떤 게임이냐면은 진짜 붕괴랑 비슷한 게임이에요. 붕괴랑 비슷한 게임인데 오히려 저는 좀 더 우위라기보다는 제 취향을 고르자면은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 쪽이 좀 더 재밌었어. 자, 다음은 페이트 그랜드 오더입니다. 자, 페이트 그랜드 오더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이제 일본 서버가 굉장히 떨어진 모습을 보이죠. 한국 서버에서 이때 뭐가 있었냐면은 그 앵얼, 그 오키타 얼터가 복각을 했고, 그리고 사건부 그 엘멜로이 2세의 무슨 그 이벤트가 진행을 했다고 하는데 매출이 그렇게 많이 안 오른 걸 보면은 아마 미래시가 작용한 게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신규 픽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막 저거하진 않았다. 자, 다음은 블루 아카이브입니다. 블루 아카이브가 이번에 매출이 반토막이 났어요. 심지어 체리노라고 하는 신규 캐릭터도 나왔을 걸로 기억하는데 매출이 반토막 났다는 것은 그냥 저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제 둘 중 하나지 뭐. 유저층이 빠졌던지 그냥 이제 안 지르고 이제 하던지. 요즘 블루 아카이브 잘 모르겠어. 접은 지 한 달이 넘어가지고. 블루 아카이브 참 재밌는 게임이긴 한데. 자, 다음은 말딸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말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일본에서만 거의 지난달에 1800, 하나로 1800억 엔을 벌었어요. 거의 2천억 원 벌었어요. 거의 2천억 원. 그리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예, DMM판 매출이 제외된, 그러니까 사실상 따지고 보면은 진짜 만약에 모바일 매출의 절반이 DMM이라고 치면은 사실상 3천억 원. 이게 아마 우마무스메가 4월 달에 나왔던 거를 보면은 키타산 블랙, 사토노, 그리고 카렌짱, 그리고 야에노 모테키 같은 그 가챠 할만한 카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지난달에. 그래가지고 매출에서는 웃지만 유저들은 웃지 못했죠. 지금 그러니까 우마무스메가 굉장히 신기한 게 뭐냐면은, 우마무스메라고 하는 게임은 그 리세마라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가지고 한 번 깔면은 지우질 않아. 근데 install 수가 계속해서 늘어난다는 것은 아직까지도 유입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게임성 자체도 솔직히 괜찮고 특히나 이제 보는 재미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으나, 이 게임의 단점은 뭐냐면은 가챠가 너무 매워. 사이게임즈의 기존 게임들을 생각하면은 얘만큼 매운 게임이 없어. 설마 이 정도, 진짜 이 정도로 뽑는데 뭐 설마 저거 하겠습니까? 어쨌든 그래가지고 말딸이 이 정도고, 또 추가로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말딸이 마지막이고요. 또 추가로 기사를 가져왔는데 여기 보면은 우마무스메 4월 모바일게임 글로벌적으로 따졌을 때 매출 글로벌 3위 보시게 되면은 이게 전체적인 수익 같고, 이게 앱스토어, 이게 구글 스토어인데, 구글 스토어 쪽에서는 리니지엠이 3등인데 그에 비해서 앱스토어랑 전체적인 걸 봤을 때는 글로벌 3위가 바로 우마무스메다. 5월이 이제 한 이제 3분의 1 정도 지났는데 지금 46억엔. 고작 오픈한 지 3개월이 넘었는데 300억엔, 3천억을 벌었어. 3천억. 야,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어쨌든 방금 본 것처럼 매출량은 예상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그냥 순위가 이렇다 지표라는 걸 알아두시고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5월 매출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